남양주교회 교우 여러분, 오늘 십이월 팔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김태근 신부님과 함께 성무일과 바칩니다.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공회 기도서 백육십삼 쪽에 있는 저녁 기도를 드릴 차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은혜로운 빛이여,
하늘에 계시며 영원하신 성부의 찬란한 빛이여, 거룩하시고 복되시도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해 저무는 이때에 우리는 황혼빛을 바라보며 주님께 찬양의 노래를 부르나이다. 하느님 성부 성자 성령이여, 주님은 언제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시오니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성자여, 온 세상으로부터 영광 받으소서.
오늘 시편 칠백십육 쪽에 있는 백십이 편입니다. 백십이 편입니다. 할렐루야. 복되어라 주님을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좋아하는 사람.
그의 자손은 세상의 영도자가 되고 정직한 후예의 축복을 받으리라.
그의 집에는 부귀 영화가 깃들이고 그의 의로운 행실은 영원히 기억되리라.
그는 어질고 자비롭고 올바른 사람이라. 어둠 속의 빛처럼 정직한 사람을 비춘다.
인정이 많고 동정어려 남에게 꾸어주며 모든 일을 양심으로 처리한다.
그 사람은 흔들리지 않겠고 영원히 의로운 사람으로 기억되리라.
주님을 믿음으로 그 마음이 든든하여 불행이 온다 해도 겁내지 아니한다.
확신이 섰으니 두려울 것 없고 마침내 원수들이 망하는 것을 보게 되리라.
그는 너그러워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니 그 의로운 행실은 영원히 기억되고 사람들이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우러르리라.
사람들이 그, 이를 보고 악인은 속이 뒤틀려 이를 갈면서 사라지리라.
악인들의 소원은 물거품이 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독서는 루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대림절 묵상집을 읽습니다. 대림절 묵상집에 나와 있는 성경 구절은 공동번역 성경이 아니라 새번역 성경인데요. 내용은 뭐 대동소이하니까 어, 대, 어, 대림절 묵상집에 나와 있는 성경 읽겠습니다. 그 뒤로 여섯 달이 되었을 때에 하느님께서 천사 가브리엘을 갈릴리 지방의 나자렛으로 동네로 보내시어 다윗의 가문에 속한 요셉이라는 남자와 약혼한 처녀에게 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안으로 들어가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기뻐하여라, 은혜를 입은 자야, 주님께서 그대와 함께 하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대림절 묵상집 삼십칠 쪽의 묵상 글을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라는 하느님의 결정적 구원 사건은 천사 가브리엘이 갈릴레아 나자렛 동네를 방문함으로 시작된다. 갈릴레아 나자렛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아무런 중요성도 발견할 수 없는 평범한 동네다. 필립보로부터 나자렛 예수를 소개받은 나타나엘은 나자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고 반문하였다. 그러나 신비로운 하느님의 구원의 섭리는 그러한 평범함을 택하여 가장 비범한 역사를 일으키신다. 기뻐하여라, 은혜를 입은 자야, 주님께서 그대와 함께 하신다라고 마리아를 부르는 가브리엘 천사의 인사는 이러한 하느님의 신비로운 구원의 섭리를 깨닫고 신뢰하며 받아들이라는 거룩한 초대의 음성이다. 은혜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기쁨의 춤을 출 수 있게 된다. 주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평범한 일상이 하느님의 임재와 현존이 경험되는 거룩한 공간과 사건임을 보게 되고 경험하게 된다. 코로나십구로 불확실한 전염과 질병, 죽음의 공포가 일상적으로 우리를 엄습해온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정상적인 만남과 활동들이 쉽지 않다. 그러나 이러한 불안과 혼돈 가운데서 은총의 지문을 발견한다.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귀중한 선물인지를 새롭게 경험한다.
일상적인 만남과 관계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자각하며 그리워한다. 이천이십 년 대림절은 전혀 예상치 못했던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서도 은혜의 소식을 듣고 기뻐하는 계절이다. 그 기쁨으로 죽음의 그늘에서 신음하는 형제 자매들을 위로하고 하느님의 새로운 구원 역사를 새롭게 발견하고 기꺼이 참여하는 시간이다. 잠시 묵상합니다. 독서 후 송가 백육십사 쪽 성모 마리아 송가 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오며 내 마음이 나를 구원하신 하느님을 기뻐합니다.
주님께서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으니 이제부터 온 백성이 나를 복되다 할 것입니다.
전능하신 분께서 내게 큰 일을 행하셨으니 주님의 이름 거룩하십니다.
주님을 두려워하는 이들에게는 대대로 구원의 자비를 베푸십니다.
주님께서 전능하신 팔을 펼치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권세 있는 자들, 자들을 그 자리에서 내치시고 보잘것없는 이들을 높이셨습니다.
굶주린 사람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사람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주님은 약속하신 자비를 기억하시어 주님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토록 자비를 베푸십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백육십육 쪽 사도신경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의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나타내시며
주님의 구원을 허락하소서.
주여 모든 성직자들을 의롭게 하시어
주님의 백성을 기쁘게 하소서.
주여 우리나라를 정의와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고
안정과 번영을 누리게 하소서.
주여 온 세상이 주님의 길을 알게 하시고
우리 모든 나라가 주님의 구원을 깨닫게 하소서.
하느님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어
주님의 성령이 우리를 떠나지 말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하느님, 세례자 요한을 보내시어 회개를 선포하여 구원의 길을 예비하게 하셨나이다. 구하오니 우리가 죄악과 불의를 물리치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쁨으로 맞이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 하느님, 정결한 마음과 올바른 판단과 의로운 행동이 다 주님께로부터 오나이다. 비오니 세상이 주지 못할 평화를 주님의 종들에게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한 마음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또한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평화와 안정 속에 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살아있는 모든 이들의 생명이시며 믿는 이들의 빛이시며 일하는 이들의 힘이시며 죽은 이들의 안식이 되시는 하느님, 오늘 하루를 축복 가운데 지나게 하심을 감사하나이다. 겸손히 구하오니 오늘 밤에 우리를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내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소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 대도를 바칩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창조주이신 하느님, 온 세상을 지으시고 모든 것이 어울리며 함께 살도록 하셨나이다. 저희에게 모든 생명을 존중하는 마음을 주시고 생태계의 아름다움을 보존하는 것이 바로 저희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는 일임을 알게 하소서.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저희들의 생명이 서로 연결되어 있고 저희들의 삶과 사회적 책임 역시 모두 하나로 이어져 있음을 다시금 깨닫게 하소서. 자비로우신 하느님, 아픈 이들과 치료하는 이들 모두에게 생명의 기운을 부어주시고 코로나십구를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내려주소서. 우리 평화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주변에 가난하고 소외당한 이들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그리고 우리 성생공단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 이주 노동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전능하시고 자의 지극히 자비하신 하느님, 주님께서는 가난하고 소외당한 모든 사람들을 항상 기억하라 하셨나이다. 구하오니 가정이 없는 사람들, 궁핍한 사람들, 노인들과 병든 사람들, 그리고 아무도 돌보아줄 사람이 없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자비를 베푸소서. 그들을 도우시어 몸과 정신의 상처를 낫게 하시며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소서. 우리를 위해 가난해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의지하여 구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 우리 어, 김태근 시, 김경문 신부님, 그리고 이민혜 사모님의 아들 김상범 니콜라 청년이 오늘 어, 군대에 입대합니다. 아, 추운 겨울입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때문에 걱정이 되는데요. 어, 우리 김상범 니콜라 청년 건강하게 무사히 다시 우리 곁으로 돌아올 수 있을 때까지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자녀들, 특별히 김상범 니콜라를 주님의 보살핌에 맡깁니다. 우리가 함께 나눈 기쁨과 웃음과 눈물의 세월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그가 집을 떠나 새 경험과 새 도전을 만나러 갈 준비가 된 이때에 자녀가 자기 인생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겸손히 지켜보게 하소서. 우리에게 지혜와 요령과 사랑을 주셔서 도움을 주되 간섭하지 않게 하시고 손을 내밀 준비를 하되 참견하지 않게 해주소서. 주님, 당신의 사랑이 우리의 것보다 크시기에 당신께 그를 온전히 맡겨드리오니 이제 군 생활을 마치고 건강하게 다시 우리 곁으로 돌아올 때까지 주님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교회 교우님들 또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우리 원로 어르신들 기억하고요. 또 치유와 회복을 위하여 기도드리시는 분들 기억합니다. 김월순, 이순자, 정재숙, 형옥남, 명정희, 정정희, 박수현, 라원식, 노원석, 최성근, 유은숙, 이기순, 김승만, 김원경, 서연호, 유상현, 송건순, 김영진, 김원호, 송주한, 김상훈, 곽영희, 서성분, 김상진, 이상훈 신부님, 황인찬 신부님, 정태준 부제님, 이은희 드보라 사모님, 그리고 우리 교회 미래 세대들, 자녀들 윤단, 김현민, 김현빈, 김영준, 전지훈, 전지인, 전수연, 구본영, 구본석, 박혜준, 류정하, 이채령, 박솔, 박찬, 류선하, 김진경, 이병찬, 박상현, 김상훈, 박시현, 이예은, 이인혁, 이현정. 우리 교회 교우님들 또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외로운 인생들에게 가정을 주셨나이다. 우리의 가정을 주님의 보호에 의탁하오며 간절히 구하오니 모든 악습과 허황된 욕망과 세상의 헛된 자랑을 버리게 하시고 믿음과 사랑, 지식과 절제, 인내와 경건으로 우리의 가정을 채워주소서. 혼인성사를 통해서 한 몸이 된 부부를 변함없는 애정으로 묶어주시고 부모는 자녀들을 자애로움으로 보살피고 자녀들은 부모를 공경하게 하소서. 또한 우리 모두의 마음이 뜨거운 사랑으로 불붙게 하시어 서로를 더욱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백육십구 쪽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아멘. 네, 교우님들, 어, 어, 남양주 시청으로부터 어, 공문 연락이 왔습니다. 어, 오는 어, 이십칠 일 주일까지, 어, 이십칠 일 주일까지 어, 비대면 예배를 드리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사이에 어, 우리 교회에서 하는 어, 모임도 할 수 없도록 되었습니다. 아, 성탄절을 앞두고 있어서 어, 참 마음이 그 아쉬운데요. 어, 교우님들 그 이십칠 일 주일까지는 어, 주일 성찬예 가정에서 그 실시간 중계하는 것을 보시고 참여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데요. 하느님의 위로가 우리 모든 교우님들 가득 내리시고 여러분들에게 힘 주시도록 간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